그래서 신자들이죠. 열려있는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인 진리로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 이게 이제 열려있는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성경을 읽고 성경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사고 벌을 받는 이런 것들을 보면 어떻게 합니까? 안 하잖아요. 그걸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그러한 일들을 혐오하고 피해야 되는 거죠. 이게 지혜로운 겁니다. 또 하반절에 지혜로운 자를 총명하게 하는 것은 지식을 얻을 것이다. 그러면 지혜로운 자가 지혜로운 자를 총명하게 하면 그가 지식을 얻을 것이다. 여기서 우리들이 이제 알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계속해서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지식을 얻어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지식을 얻다, 우리말 성경에는 더하리라 이렇게 번역한 이유는 라카, 얻다, 취하다라고 하는 이 동사가 미완료 시제이기 때문에 미완료 시제는 계속 진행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뭐 해야 된다? 지식을 늘려가야 된다. 지식을 더해가야 된다는 것을 말해요. 그럼 여러분, 열려있는 자가 지혜로운 자가 되고 지혜로운 자를 총명하게 해서 결국 무엇을 더해가야 한다? 지식을 더해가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언제까지요? 하나님에 이를 때까지예요. 이것을 그리스도에 이르기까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이렇게 이제 바울 사도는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신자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불신자들, 비신자들이 얻을 수 없는 그런 지혜, 그것을 말입니다. 선을 추구하면서 살아갈 수 있고 날마다 지혜롭게 되어가며 더 지식을 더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신자들이 누리는 복입니다. 사실은 이렇게 선을 추구하면서 지식을 더하면서 살아간다는 게 뭡니까? 이게 구원을 이루어 가는 거고요. 이게 현재적인 부활을 경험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러면 우리가 선을 추구하고 그리고 열려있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서 지혜롭게도 되고 또 총명하게 해서 더 지식을 쌓아갈 수 있게 할 수 있는 게 뭐겠어요? 성경입니다. 성경이에요. 여러분,